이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죠. 이에 걸맞게 마포구에서는 아이들이 재밌고 쉽게 과학 원리를 배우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생활과학교실을 운영하는데요. 이에 앞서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2018년 제1기 마포구 생활과학교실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생활과학교실은 생활 속 현상을 실험을 통해 풀어가는 체험교육으로 구성되는데요. 이번 과학교실은 관내 4개 동주민센터에서 진행됩니다. 공덕동은 화요일, 신수동은 수요일, 서강동과 성산이동은 금요일로 수업은 오후 3시부터 1시간 동안 실시합니다. 참가 신청은 12월 11일부터 20일까지 마포구청 누리집 통합민원 신청란에서 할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소년소녀 가장, 한부모 가정 어린이는 재료비가 전액 면제되며 반별 5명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교육청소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